안녕하세요. 천문해석학의 황원철입니다. 오늘은 천성적인 흉성인 라후가 열두 개 하우스에 있을 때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라후와 케투의 힘세기를 판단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라후와 케투는 삼 번, 육 번, 십일 번 우파차냐 하우스에서는 강하고 일 번, 오 번, 구 번 트리코나 하우스에서는 보통이고 사 번, 칠 번, 십 번 켄드라 하우스에서는 약하고 육 번, 팔 번, 십이 번 두스타나 하우스에서는 매우 약합니다. 이 원칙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강의를 들으면 이치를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외적인 내용은 강의를 진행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라후와 케투의 성질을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지속적으로 제작하는 데 큰 보탬이 되겠습니다. 라후가 일 번 하우스에 있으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경쟁자와 논쟁에서 이기고 자신의 이익만을 최우선하여 부를 이룹니다. 가까운 사람까지도 속이고 탐욕적이고 잔인한 면이 있고 악의가 많습니다. 그래서 라후가 일 번 하우스에 있으면 힘은 보통이고 결과도 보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라후가 이 번 하우스에 있으면 말을 많이 하나 말 속에는 진실이 없고 남을 현혹시킵니다. 화도 잘 내고 남을 의심하며 좋은 조언조차 받아들이지 못하고 도리어 좋은 자와 대립하게 됩니다. 가정생활은 좋지 않고 질병으로 고생하고 부자는 아닙니다. 그래서 라후가 이 번 하우스에 있으면 힘은 약하고 나쁩니다. 라후가 삼 번 하우스에 있으면 우파차냐 하우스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마음은 확고하고 매우 용감하여 어떤 적이라도 굴복시킵니다. 자신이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고 행운은 따르고 부자가 됩니다. 그래서 라후가 삼 번 하우스에 있으면 힘은 강하고 매우 좋습니다. 라후가 사 번 하우스에 있으면 켄드라 하우스이기 때문에 나쁩니다. 문제를 일으키고 마음은 거칠고 말에는 진실이 없고 남을 현혹시킵니다.
항상 걱정이 많아 불행합니다. 어머니가 약하거나 어머니와의 인연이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라후가 사 번 하우스에 있으면 힘은 약하고 나쁩니다. 라후가 오 번 하우스에 있으면 트리코나 하우스로 보통일 것 같지만 예외사항으로 나쁩니다. 성격은 거칠고 근심이 많아 마음에는 행복이 없고 불행합니다. 질병으로 고생하고 자식과의 인연이 약하거나 자식 문제로 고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라후가 이곳에 있으면 힘은 약하고 흉합니다. 라후가 사 번 하우스에 있으면 우파차냐 하우스이기 때문에 강합니다. 매우 용감하고 모든 경쟁자나 적을 물리치고 결국 승리합니다. 그래서 부유하고 행복하며 장수까지 합니다. 그래서 라후가 육 번 하우스에 있으면 힘은 강하고 좋습니다. 라후가 칠 번 하우스에 있으면 이성 문제로 재산에 손실이 생깁니다. 이성 편력으로 결혼 생활에 문제가 발생하고 부부간의 비협조로 떨어져 살거나 이혼하게 됩니다. 제 멋대로고 거만하고 탐욕스럽고 행동도 올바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라후가 칠 번 하우스에 있으면 힘은 약하고 좋지 않습니다. 라후가 팔 번 하우스에 있으면 두스타나 하우스이기 때문에 매우 흉합니다. 사건 사고에 휘말리고 위험합니다. 하는 일마다 지연되거나 장애가 생겨 결국 실패하게 됩니다. 근심 걱정이 많으며 악행과 범죄를 저지르고 결국 처벌을 받습니다. 중병으로 고생하고 단명합니다. 그래서 라후가 팔 번 하우스에 있으면 힘은 매우 약하고 무척 흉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라후가 구 번 하우스에 있으면 목적의식은 확실하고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며 명성을 떨치고 번영을 누리고 부자가 됩니다. 품행은 그리 좋지 않거나 윤리적이지도 않습니다. 라후가 구 번 하우스에 있으면 힘은 보통이나 보통보다 약간 더 강하고 결과도 보통 이상입니다. 라후가 십 번 하우스에 있으면 켄드라 하우스이기 때문에 나쁩니다. 두려움이 없고 거만하며 남과 다투는 것을 좋아합니다. 출세와 성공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마음은 항상 불안합니다. 그래서 라후가 십 번 하우스에 있으면 힘은 약하고 나쁩니다. 라후가 십일 번 하우스에 있으면 우파차냐 하우스이기 때문에 매우 길합니다. 근면하고 자신이 맡은 일을 완수하여 큰 부자가 됩니다. 매우 용감하여 경쟁자를 물리치고 결국 성공하여 소원 성취하게 됩니다. 큰 사업을 잘하고 해외와 관련된 일에 큰 수입이 생깁니다. 그래서 라후가 이곳에 있으면 힘은 무척 강하고 좋습니다. 라후가 십이 번 하우스에 있으면 쓸데없는 지출이 많아 재정적으로 힘들 것입니다. 천박하고 남에게 많은 죄를 짓고 결국 처벌을 받게 됩니다. 몸은 약하고 질병으로 고생합니다. 라후가 십이 번 하우스에 있으면 힘은 매우 약하고 무척 흉하다 하겠습니다. 천성적인 흉성인 라후가 삼 번, 육 번, 십일 번 하우스에서는 좋고 일 번과 구 번 하우스에서는 보통이고 나머지 하우스에서는 모두 나쁩니다. 하우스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